아이고, 좀 민망한데 나 그 총 좀 빌려줄래? <coughs> 남길 말은 있나? <coughs> 그 누나는 잘 있지? 여긴 아주 깔끔히 정리된 것 같은데? 라면 쏠게. 상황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딱 하나만 확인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케이드, 놈이 없어. 이건 폭동이 아니야. 이건 탈옥이야. 연번대 개어루. 여기서 나갈 유일한 통로야. 놈들이 빠져나가려고 해. 선수를 치면 되지 뭐. 자, 아, 케이드. 케이드! 음, 아, 기분 죽이네. 방금 봤어, 페트라? 페트라? 소자! 끝내주는 착륙과 함께 통신장치가 나갔나 보군. 자, 불길한 음악 깔리고. 자, 모두들 깜빵으로 돌아가. 말했지? 돌아가라고!
헛! 어. 어. 으아! 방금은 아팠어. 으악! 미안, 미안해 개뿔. 으아! 으악! 으아! 으아! 더는 못 참아. 나 열받았어. 니들은 겨우 이 정도야? 나 좀 도와줘, 친구. 집으로 가자, 에이스.